3부에는 미래 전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네, 이런 빅데이터는 미래 사회에서 어떤 역할을 담당을 하게 될까요?
네, 미래 사회를 예측하면서 아직 다가오지 않은 미래에 대한 고민을 많은 부분 영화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영화를 보면 미래 사회를 그리고 있는 주제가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과거에 뭐 데이터를 분석했던 영화 머니볼 같은 것도 있습니다. 야구 구단을 인수하게 된 브래드 피트라는 주인공이 구단의 예산은 없고 선수의 능력은 뭐 타 구단에 비해서 그렇게 특출나지 않으니까 과거에 배웠던 통계적인 기법을 열심히 배워가지고 상대 투수에게 적합한 타자를 그때그때 계산한 결과로 투입을 하거든요. 그리고 상대 구단의 강한 투수를 또 투입을 합니다. 그 결과 굉장히 전력이 약하다고 생각했던 구단이 성적을 엄청나게 많이 내게 되고 그 뒤로는 모든 야구 구단은 데이터에 기반한 야구를 하게 됩니다. 확률의 게임이 돼버린 거죠. 그 전까지는 사실은 돈의 경기였습니다. 돈을 많이 투입해서 더 많은 우수한 선수를 많이 영입하면 무조건 경기를 이기고 잘할 수 있었지만 그거보다 중요한 것은 이 적합한 환경에서 적합한 투수, 적합한 타자를 내는 게 더 중요하다라는 걸 이 머니볼이라는 영화에서 보여주고 있거든요. 이게 머니볼이 과거의 영화였다면 미래 영화 중에서는 혹시 2000년대 중반에 나왔던 톰 크루즈가 주연으로 맡았던 마이너리티 리포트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마이너리티라는 리포트는 톰 크루즈가 미래 시점에서 그보다 더 먼 미래에 일어날 범죄를 예측하는 수사관입니다. 세 명의 여자분이 미래에 일어날 범죄를 예측하면 톰 크루즈가 거기에 출동해서 미래에 일어날 범죄를 사전에 예방하는 경찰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미래 사회에 일어날 범죄도 점점 점점 데이터가 쌓인다면 조금 더 강한 확률로, 정확한 확률로 발생 가능성을 예측하고 거기에 미리 차단하고 예방하는 활동을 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이미 이건 미국 사회에서는 활용되고 있는 기법입니다. 특정 시에서는 범죄가 자주 일어나는 지역과 시간대, 유형, 요일, 날씨 이런 요소들을 빅데이터로 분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특정 시간대에 특정 요일날 특정 장소에 특정 사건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다면 경찰을 그 주변에 순찰을 강화하고 시민을 계도를 통해서 그쪽으로 이동하지 못하게 하고 거기가 위험지역이니 이쪽 지역에서는 어느 시간대는 이용을 자제해달라고 홍보를 하고 이런 활동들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안타까운 것은 한국에서 이런 분석이 된다면 특정 우범 지역이라는 곳이 밝혀지고 공유가 된다면 그 주변에 사는 분들이 좀 싫어하실 겁니다. 집값이 떨어진다고. <laughs> 그렇고요. 그리고 이 구글이 예전에 했던 독감 예보 서비스가 있는데 독감을 그 질병을 예측하는 부서보다 훨씬 더 빨리 정확하게 예측한 경험이 있거든요, 구글이. 이렇게 미래 사회에서는 전담을 했던 기관보다 데이터를 많이 가지고 있다면 더 나은 성과를 보이는 사례가 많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구글은 독감을 예보할 수 있는 기능이 없었지만 그 구글의 독감과 관련된 검색 결과를 이용해서 미리 독감이 유행할 거다라는 걸 예측하는 데 성공했거든요. 그래서 질병 관리를 하는 부서보다 훨씬 더 앞서서 정확하게 예측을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주도권, 헤게모니는 데이터를 많이 갖고 있는 회사나 기업, 단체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변에 저런 회사가 저런 서비스도 한다고, 저런 회사가 저런 서비스를 만들 수 있을까라고 했지만 그 이면에는 그 회사가 가지고 있던 데이터가 그런 역할을 하게 해준다라는 걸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양한 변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셨는데요. 교수님이 가장 기대하시고 있는 큰 변화가 있다고 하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큰 변화는 아마 미래 사회는 한국도 그렇지만 고령화 시대가 되었지 않습니까? 우리 주변에 각종 부착할 수 있는 장치들이 늘어날 거고요. 우리 주변에, 우리 집 안이나 집 바깥에 건강과 안전과 관련된 장비들이 많이 설치될 겁니다. 요즘 혼자 사시는 부모님 걱정을 하셔가지고 CCTV 같은 형태 IP 카메라를 설치하는 자녀분들이 늘어납니다. 원격에서 IP 카메라를 회전을 해서 집안 내부를 볼 수 있습니다. 부모님과 어쩔 수 없이 떨어진 곳에서 생활을 해야 되는데 이런 카메라가 설치되면 원격에서 그걸 모니터링하고 혹시 필요하면 도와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미래 사회에 가장 각광받는 빅데이터 기술 중에 하나는 개인의 건강과 관련된 것들을 챙겨주는 데이터일 것 같습니다. 그 기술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병원에 가보세요. 아니면 무슨 약을 그만 드세요. 일찍 일어나세요. 운동 안 했습니다. 운동하세요. 그리고 한 달 전보다 두 달 전보다 얼만큼 더 건강해졌습니다. 라는 서비스를 할 겁니다. 그런데 이런 말씀을 일반인 분들한테 드리면 이런 걱정을 많이 하세요. 그 내 데이터를 줘도 괜찮냐? 나의 건강 관련된 정보는 굉장히 민감한 정보인데 줘도 괜찮냐라고 많이들 물어보십니다. 그래서 그런 우려를 불식하기 위해서 마이데이터라는 서비스가 있습니다. 마이데이터. 마이데이터는 나의 건강과 프라이버시와 관련된 정보를 다른 외부로 노출시키지 않고 연구된 결과에 나의 데이터를 나만 볼 수 있는 환경에서 적용을 하고 그 데이터의 결과를 나만 받아보는 겁니다. 예를 들면 하루에 운동을 많이 하고 주기적으로 규칙적으로 생활하고 건강한 음식을 먹고 건강관리를 잘하는 분들은 아무래도 오래 사시고 건강을 유지하시겠죠. 반대로 생활 습관이 좀 나쁜 분들은 건강이 좀 안 좋을 가능성이 더 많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어떠한 생활 패턴을 갖고 있는 분이 건강이 좋고 안 좋고라는 걸 열심히 분석된 결과가 있다면 나의 데이터, 나는 어떻게 생활하는가라는 데이터는 다른 사람이 주지 않고 그 연구된 결과에 나만의 데이터를 적용시켜 보는 겁니다. 그러면 다른 사람하고 비춰봤을 때, 일반적인 사람하고 비춰봤을 때 나의 데이터는 건강에 얼만큼 안 좋다, 어떻게 좋다, 그래서 활동을 뭘 더 해야 되고 건강관리 어떤 측면에서 더 해야 된다는 걸 나만 받아볼 수 있는 거죠. 그렇게 되면 빅데이터가 갖고 있는 프라이버시 이슈는 그렇게 별로 없어지는 거죠. 걱정할 필요가. 내 데이터를 갖고 나만 받아볼 수 있는 환경이 되니까. 그래서 앞에 이런 자리에 계신 분들도 미래에는 나의 데이터를 서비스해주는 기업에게 약간의 돈을 내고 받아서 적용시켜 본 결과를 나만 볼 수 있는 형태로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그게 확대되면 내 가족의 건강 정보를 내가 보내고 그 정보를 나만 받아본 다음에 우리 가족의 건강 상태가 이러니까 어떤 활동을 더 해야 되겠다, 뭐 병원을 가야 되겠다, 약을 먹어야 되겠다, 이런 서비스가 가능해지겠죠. 그래서 아마 미래 사회에 가장 각광받는 기술은 우리 주변에 우리 사람들, 우리 가까운 사람들이나 나 자신의 건강과 관련된 것을 끊임없이 분석해주고 조언을 해주는 서비스일 것 같다라고 예측을 해보고 싶습니다.
네, 정말 기대가 되는 변화인 것 같은데요. 이런 빅데이터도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해결해야 할 과제가 있잖아요. 어떤 게 있을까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최근 빅데이터 하면 함께 떠오르는 문제가 개인정보 문제입니다. 얼마 전 코로나19 역학조사를 위해 위치 정보를 포함한 개인정보를 수집하는 과정에서도 이것이 개인정보 침해다, 아니다라는 논란이 일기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빅데이터를 수집하고 또 활용하는 과정에서 고객의 데이터가 대량으로 유출되는 사례가 종종 발생하기도 하면서 이 개인정보 유출 또 개인 프라이버시를 보장하는 범위에 대한 논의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이 개인정보 보호와 그리고 빅데이터 활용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는 개인 프라이버시를 보장하는 또 존중하는 사회적 분위기가 조성이 먼저 돼야 할 것이고요. 그리고 개인과 기업, 정부, 그리고 모든 사회 주체들의 합의와 또 노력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데이터의 관리 측면인데요. 기업이나 기관들이 해마다 관리를 해야 하는 데이터의 양과 종류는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 데이터의 양은 2년마다 약 2배가량씩 증가하고 있는데요. 이로써 정보 활용 주체들은 데이터를 보관하는 인프라적, 경제적 문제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정보 활용 주체들은 이러한 인프라적 문제를 극복하고 데이터 기반 연구를 가능하게 할 수 있는 지속 가능한 경제적 모델을 꾸준히 연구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빅데이터의 활용에 관한 것인데요. 방대한 양의 빅데이터를 저장할 수 있다고 해서 자동적으로 통찰력 있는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빅데이터를 가치 있게 활용하려면 큐레이션 활동이 필요한데요. 빅데이터 curation이란 빅데이터 전략을 제시하고 또 분석 및 결과를 활용하기까지의 모든 과정을 지휘하는 활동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데이터 안에 숨어있는 잠재력 있는 가치들을 발굴하는 활동인데요. 앞으로 빅데이터를 가치 있게 활용하려면 빅데이터 큐레이션 능력을 갖춘 인재를 양성하고 또 확보하는 것이 앞으로 해결해야 될 과제 중 하나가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빅데이터에 의해서 빅브라더가 생겨날지 교수님한테 여쭤보고 싶네요.
네. 가능성은 충분히 있습니다. 그냥 지금 수많은 데이터를 독점하고 아니면 과점하고 있는 기업들이 존재합니다. 예를 들면 한국은 네이버나 다음이라는 이 두 가지 기업, 두 종류의 기업에 가입하지 않은 성인이 거의 없을 것 같습니다. 수많은 활동을 네이버에 기반하에 혹은 카카오에 기반하에 활동을 하고 있고요. 그런 데이터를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네이버나 카카오가 새로운 사업을 할 수 있는 원천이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나의 정보의 많은 부분이 다음이나 네이버에 넘어가 있는 것도 사실이거든요. 그리고 구글도 여기 한국에서 거의 70% 분들이 안드로이드 폰을 쓰시는데 안드로이드 폰을 운영하고 있는 구글은 개인의 정보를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얼마든지 나를 감시할 수 있는 우려가 있지 않을까라는 고민을 하게 되고, 우려가 사실 현실적으로 맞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건 정부나 시민사회나 모든 이 경제의 주체 혹은 국가를 이루는 주체들이 다 능동적으로 고민해보고 적극적으로 참여해야 될 문제인데, 어떤 데이터가 수집되고 어떤 용도로 활용되는지에 대한 명확한 사전에 제시가 필요하고요. 그 범위를 넘어서는 것에 대한 감시나 견제 활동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보면 빅브라더가 될 가능성은 존재하고 빅브라더가 될 수 있는 데이터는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하지만 그걸 실제로 빅브라더로서의 역할을 할 용도로 사용할 거냐 말 거냐에 대한 부분은 기업의 자체적인 윤리와 함께 그 정부나 우리 시민사회나 이런 부분들이 충분히 참여해서 어떻게 규제나 아니면 적합한 조정을 할 것이냐에 대한 부분은 계속 끊임없이 나가야 될 거로 필요할 거로 보입니다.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쪽 관련된 취준생에게 한마디 한다면 부탁드릴게요.
네.
네.
저는 대학교에서 학생을 가르치고 있다 보니까 어떤 내용을 가르쳐야 사회에 나가서 필요한 인재가 될 것이냐를 고민을 많이 합니다. 제가 가르치는 과목 중에 하나는 데이터 사이언스라는 과목이 있습니다. 즉 데이터를 과학적으로 다루는 방법을 배우는데요. 이걸 과목을 개설하게 된 이유도 취준생에 대한 고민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기업이 다들 아시겠지만 취업의 준비는 열심히 하고 있지만 취업이 잘 되지 않는 시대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결국 기업이 원하는 능력을 갖춘 사람이 상대적으로 취업이 더 잘 될 거라고 보고, 앞으로 미래 사회가 변하는데 당연히 빅데이터를 다루는 기술은 필수적으로 사용되기 때문에 데이터를 다룰 줄 아는 학생을 만들자라고 한 거거든요. 물론 데이터를 다룰 때 나는 기술이 좀 부족한데 이런 기술을 다 알아야 됩니까? 라고 하는데 여기 함정이 있습니다. 여기에 빅데이터를 다루는 분들, 어떤 분들도 빅데이터에 사용하는 모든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적인 기술을 다 알지 못합니다. 너무나 다양한 기술들이 종합적으로 활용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빅데이터를 활용해서 취업을 준비하는 학생들이라면 내가 빅데이터에 활용되는 여러 가지 기술 중에 어떠한 부분을 담당할 거냐를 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전체를 다 하려고 하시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나는 빅데이터를 이용해서 시각적으로 잘 나타내는데 나의 경쟁력을 가져보겠다라고 정하든지, 나는 저장하는데, 나는 수집하는데, 나는 분석하는데, 나는 AI를 써서 빅데이터의 어떤 부분을 어떻게 분석하는데만 활용하겠다는 그러한 포커싱을 해야 하는 게 되게 중요해졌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관심 있는 학생이라면 나는 모든 분석 기술에 초점을 두기보다는 어떠한 기술을 이용해서 어디에 활용할 거다라는 그 세세적인 부분, 세부적인 부분을 잘 설정을 하고 공부를 하시고요. 그리고 사회 현상에 대한 관심이 좀 필요합니다. 즉, 빅데이터가 가지는 제일 중요한 점은 마지막에 어디에 활용해서 가치를 전달할까라는 부분인데, 기술이 부족하더라도 이 기술이 다 가지고 있는 다른 사람을 활용해서, 다른 인력을 활용해서 충분한 가치를 만들 수 있다면 이것도 그 사람이 기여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흔히 요즘에 갑자기 벤처나 스타트업 기업들 중에 크게 성공한 기업들의 상당수는 그 창업자가 기술 자체를 갖고 있는 사람은 많이 없습니다. 오히려 기술을 갖고 있는 사람을 활용해서 이런 걸 어떻게 만들면 사회에게 가치를 전달할 수 있을 거다라고 파악을 했기 때문에 자신의 아이디어를 구체화시키는 기술을 사용한 것이지, 기술에 대해서 구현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는 사람이 꼭 CEO가 되고 스타트업이 되는 건 아닙니다. 따라서 취업이나 스타트업을 준비하고 있는 분들에게 가치에 포커스를 두고 그 가치를 줄 수 있는 세부적인 기술에 관심을 다시 둔다면 어느 정도 방향이나 준비에 필요한 내용은 좀 생각해 볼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것들 중에 이미 교수님께서 답변 주신 것이 있어서 저는 간단히 하겠습니다.
제가 아무래도 데이터 관련한 그 대학원에 진학을 해 있다 보니까 이쪽에 관심 있는 친구들이나 후배들에게 많은 질문을 받습니다. 그 중에 가장 자주 하는 질문이 빅데이터 관련 직종에서 일을 하려면 자격증이 필수적인지 아니면 또 컴퓨터 활용 능력이 매우 뛰어나야지 할 수 있는 것인지에 관한 질문인데요. 먼저 빅데이터 관련된 자격증이라고 한다면 빅데이터 준전문가 또 전문가, 빅데이터 분석사와 같은 다양한 자격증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자격증이 있는 것이 없는 것보다는 취업에는 훨씬 더 도움이 될 텐데요. 다만 이런 자격증을 통해서는 그 분석 과정 전체에 대한 이론적인 지식을 갖고 있다라는 것을 증명할 수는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뭐 실질적인 데이터 분석과 또 활용 과제를 수행해 보고 싶다고 한다면 저와 같은 데이터 분석 전문 대학원으로 진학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데이터 분석 툴이나 컴퓨터에 대한 지식이 전혀 없다 하더라도 빅데이터 관련 공부를 하실 수 있습니다. 아까도 교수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이 빅데이터 분석에서는 아이디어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같은 데이터를 분석을 하더라도 어떤 사람이 분석을 하느냐에 따라서 분석 결과부터 활용까지 모두 달라지기 때문에 이러한 참신한 아이디어를 제시하실 수 있고 또 사회 전반에 걸쳐서 다양한 관심을 갖고 계신 분이라고 한다면은 얼마든지 빅데이터 분석 공부를 하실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